안녕하세요, 리트입니다. 오늘은 텐션에 대해서와 그 텐션을 대하는 우리들, 학습자의 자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대한 핵심만 다뤄 짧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앞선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본 시리즈는 화성학을 음악 분석을 위한 도구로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diatonic 코드 정도의 분석이 어느 정도 익숙해진 여러분은 각자 좋아하는 곡의 악보를 구해서 이를 분석해 나가기 시작하실 텐데요. 이때 전문 채보자가 그려놓은 악보를 보고서 조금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코드 옆에 구, 십일, 십삼과 같은 높은 숫자가 붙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는 이것을 텐션이라고 합니다. 텐션, 긴장이라는 의미이며 음악에서의 텐션은 코드 구성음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코드의 구성음과 동시에 연주되었을 때 필연적으로 장이도 또는 단이도의 긴장을 추가적으로 형성하기 때문에 직역했을 때 긴장이라는 의미를 가지는 텐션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텐션음은 코드 구성음을 제외한 나머지 음이라는 것이고, 이것은 코드의 구성음이 아니기 때문에 코드의 기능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다시 뭐라고요? 코드의 기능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몇몇 입문자들은 곡을 분석하실 때 텐션을 하나하나 모두 분석하고 심지어 그것을 외우려고까지 합니다. 물론 텐션 공부가 전혀 의미 없다는 뜻은 절대 아니며 각 텐션음이 조성에서 가지게 되는 캐릭터와 코드에 추가되었을 때 해당 코드와의 관계로 인해 생겨나는 고유의 긴장감은 분명 중요한 음악적 도구입니다. 하지만 다시 강조하자면 코드의 기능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음악의 흐름과 호흡에 있어 그 양의 많고 적음에는 관여할 수는 있어도 화성 흐름의 큰 방향성만큼은 개입할 수 없는 것이 이 텐션이라는 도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알고 계신 그 곡을 반주를 할 때 텐션을 모조리 빼버리고 반주를 해도 여러분은 그 반주를 듣고 노래를 따라 부르는 데 있어 전혀 무리가 없으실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악의 전체적인 흐름과 호흡을 공부해야 하는 입문자의 입장에서 그 방향성에 영향을 주지 않는 이 텐션이라는 것까지 모두 감안해서 코드를 분석하고 학습한다는 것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비효율적인 학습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텐션 코드라는 것을 나열하며 코드별로 사용 가능한 텐션들을 모두 따로 외워서 학습하기도 하는데, 이 행위가 얼마나 예술적이지 못한 행위인지 우리 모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텐션을 어떻게 대하고 공부해야 할까요? 우선 모든 텐션을 무시한 채 코드 그 자체의 기능만으로 분석하며 음악적 흐름과 호흡을 충분히 느껴나갈 수 있도록 공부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에게 충분히 쉬워졌을 때 이제 여러분은 드디어 텐션이 주는 즐거움을 찾아 나설 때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여러분은 스스로 알아서 길을 찾아다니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숲을 보고 길을 찾아다닐 수 있게 되면 자연스레 꽃도 보고 풀내음을 맡을 여유도 생깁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꽃과 풀을 쫓아다닌다면 당연히 길을 잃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꽃과 풀을 쫓다 보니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내는 그런 사람들도 있게 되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